저희들이 얻는 것도 있을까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 볼 수가 있는데, 제가 생각해도 코로나가 악화되고 나서 초반기에는 제가 병원에서 근무했던 기간 중에서 제 인생에서 가장 가정적이었던 기간인 것 같기도 해요. 사실 행정적이거나 재정적인 건 되게 적극적인 편입니다. 지원이 경기도에서는 정말 아 벌써 이런 것까지 지금 생각을 하시나 하고서는 되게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시는 편인데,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그 지원을 해주시는 지원량에 대해서는 옆에서 보기에는 그렇게 불만은 없고, 그것보다는 그 지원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끔, 예를 들면은 어, 그 지원이 실제로 주어진다라고 할 때 지원받는 부-, 부분들이 지원을 받는 자격이 되는지, 뭐 소득 구분에 따른 그 기준이라든가 이러한 행정적인 것들이 조금 번거로운 경우가 있는데, 이러한 것들을 좀 가능한 한 범위 내에서 좀 최대한 간소화를 시켜주시면 지금 행정적인 데 에너지가 좀 분산되지 않고 어, 지원 자체에 좀 더 집중할 수 있지 않을까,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네.
봐서는 현재 어, 지원을 하시, 해주시려는 마인드 자, 마인드나 지원량 자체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저는 되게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싶습니다. 되게 지금 중요한 질문을 하신 것 같은데요. 그 부분들에 대해서도 어, 한번 상의를 해서 만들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를 보면은 지금 여기서 지금 정신건강과 관련된 그 관련자들의 정신건강도 되게 취약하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고 했는데, 동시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중간에서 지금 이 행정적인 업무들을 하시는, 예를 들면 뭐 보건소라든가 이런데 공무원분들 옆에서 보면 정말 어마어마한 업무 로딩을 지금 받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한 분들을 위한 그 정신건강 관리, 스트레스 관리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고 적용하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어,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복잡하게 가지 말고 그 아이하고 부모님하고 함께 할 수 있는 활동 같은 것들이 확실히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왕 한다고 하면 저는 뭐 엘시디 모니터나 이런 걸로 보는 것보다는 실제로 좀 몸을 쓰고 할 수 있는 이런 활동 같은 거는 좀 어떨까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. 봐서는. 그래서 사실은 어머님과 아버님의 역할이 조금 좀 구분이 되는 부분도 있는데요. 어머님은 좀 아이를 좀 돌봐주시는 쪽에 아무래도 좀 생물학적 좀 많이 특화가 되어 계시고, 아버님 같은 경우는 좀 놀아주시는 쪽에 사실 좀 특화가 되어져 있거든요. 근데 그러한 경험들이 아, 공부보다도 아이하고 부모님하고 같이 놀아주시는 거, 이런 것들 좀 규칙적으로 매일 길지 않아도 되니까 매일 십 분 정도만이라도 아이하고 부모님하고 같이 좀 신체적으로 좀 놀이할 수 있는 기회들 좀 규칙적으로 만들어 주시면 좀 어떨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 지금 봐서는.
그 시간이 정해져 있거든요. 아이들이 부모님하고 같이 놀고 어울리려고 하는 것도 다 때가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제한된 시간을 가치 있게 보내려면 좀 특히 그러한 경험을 같이 나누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봐서.